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사사기 14장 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자, 어제 이제 삼손이 태어나고요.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냐면 이제 삼손이 결혼할 나이쯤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삼손이 이 마노아 부부에게 이야기하기를 딤나에서 한 여인을 보았는데 그 여인과 결혼하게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블레셋 사람인데 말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과 결혼할 수가 있습니까? 하면 안 되지요. 더군다나 이 삼손은 나실인입니다. 그러니 더 하면 안 되는 그 일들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딤나에 내려가서 이제 결혼을 하고 또 그 풍습대로 그 지역의 친구들을 초대를 합니다. 자, 그래서 삼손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수수께끼를 하나 낼 테니까 이걸 너희들이 맞추면 겉옷 30벌, 베옷 30벌을 너희들에게 주고 만약에 못 맞추면 너희들이 나에게 각각 30벌을 달라라고 이렇게 조건을 걸고요. 이제 수수께끼를 냅니다. 자, 그 수수께끼는 뭐냐면 딤나로 내려오는 길에서 이 사자를 찢어 죽이고 또 그 지나가는 길에 그 사자의 죽음을 보았더니 거기에 이제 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퍼먹었던 것. 네, 그것을 그대로 연상을 해서 먹는 자에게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 단 것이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수수께끼를 납니다. 답이 무엇이죠? 네, 사자와 꿀입니다. 자, 우리 이 딤나에 있었던 이 남자 친구들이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빼앗길 것 같으니 이 삼손의 아내에게 협박을 합니다. 그 정답을 알려주지 않으면 너희 가정과 모든 형제들을 불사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협박을 하니 이제 그 삼손의 아내가 계속 묻습니다. 그 정답에 대해서 울면서. 그래서 결국 이야기를 해주고 그것을 이스라엘 동네 사람들에게 알려줘서 마지막 7일째 되는 날에 사자와 꿀이다 라고 이렇게 정답을 해서 삼손이 아스글론으로 내려가서 이 블레셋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요. 또 그것을 노략질해서 가져다 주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게 되면 삼손이 일부러 이 블레셋을 치기 위해서 그 틈을 보기 위해 이렇게 결혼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 부모는 알지 못하더라, 여호와께로부터 온 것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읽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이 모든 것들 보게 되면 삼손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어디로부터 나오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삼손이요, 자기의 그 탐욕과 그 정욕에 따라서 이방 블레셋 여인인 딤나 여인을 아내로 취하지만 그 악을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바꾸사 결과적으로 오늘 말씀도 보게 되면 그 아스글론 사람 30명이 죽지 않습니까? 예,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구원을 이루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 여쭈면 하나님이 그래 이거야 라고 바로 말씀해 주실 때가 많습니까? 아니면 잘 모를 때가 더 많습니까? 예, 물론 급할 때는 하나님께서 바로 그래 이거야 라고 알려주셔서 순종하게 하시지만 대부분은 잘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렇게 계속 여쭙고 주님께 묻고 듣고 또 못 알아들으면 또 묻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인격적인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인격적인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발적으로 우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신, 그것이 바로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혹 우리가 잘못 선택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긴 과정, 그 깊은 과정, 그 과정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꾸어 주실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세계인 것입니다. 자, 세상의 세계는 어떻죠? 한번 실수하고 한번 기회를 놓치고 한번 망하게 되면 다시 기회를 얻기가 힘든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세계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시행착오를 겪지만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서 정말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자녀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 믿음의 분량으로 자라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의 시행착오는 우리가 자랄 수 있는, 또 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 밑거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주님의 세계에 사시는 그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만드신 주님의 그 세계는 그 시행착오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실수를 통해서 선으로 바꾸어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주님, 주님의 세계 안에서 시행착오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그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며 경건의 훈련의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그 시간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바심 내게 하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의 평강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